이제 시작이다. 나의 진짜 인생 무한행복. 그래서 오이나무. 행복한 노후를 위한 본격 중장년 티비 인생이막 오이나무의 송작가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셨나요? 정년 연장이라는 사회적 이슈는 노령화와 함께 수면 위로 드러나죠. 지속적으로. 현재 정년제는 육십 세. 그런데 통계에 의하면 최근 십 년간 몇 세일까요? 사십구 세입니다. 실질적으로 사십구 세라고 합니다. 놀랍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오십 세 이상인데 직장 다니시는 분들 대단하신 거예요. 네, 대단하세요. 오십 세 이후에 재취업하시는 분들 쉽지 않으시죠? 그래도 오십 세 이후는 괜찮아요. 그런데 육십 세 이후 녹록지 않으실 거예요. 급여도 그렇고 조건도 그렇고 정말 녹록지 않은데 이걸 노리는 사람들이 있죠. 취업 사기. 이 취업 사기가 점점 재취업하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노후 파산의 원인 다섯 가지 있죠. 뭐가 있을까요? 사기, 창업, 질병, 황혼이혼, 자녀 지원, 이 다섯 가지가 있죠. 그 중에서 사기. 사기에도 투자 사기, 취업 사기, 로맨스 사기, 보이스피싱, 가스라이팅, 다단계 여섯 가지가 있었습니다. 지난번에 투자 사기 했었고요. 오늘은 그 두 번째 취업 사기에 대해서 할 건데요. 저는 사기 중에서 가장 나쁜 사기가 바로 이 취업 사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금액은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런데 사기 중에서 정말 욕 나오는 사기가 바로 이 취업 사기입니다. 취업 사기는 사기 중에서도 가장 비열하고 저급한 사기입니다. 취업하려고 하는 의지를 꺾는 것은 물론이고요. 살 의지까지도 꺾습니다. 극단적인 선택까지도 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이 취업 사기입니다. 그런데요, 이 취업 사기는 유형이 아주 심플합니다. 몇 가지 유형만 아시면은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육십 대 이후에 취업하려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취업 사기가 되게 극성을 부리고 있어요. 이 취업 사기 분명히 피해갈 수 있거든요. 끝까지 함께 하셔서 반드시 피해가시기 바랍니다. 일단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십일 번. 최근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크게 보도되어 주목을 끌었던 사건입니다. 김모 씨, 삼 개월간 십칠만 원을 내고 교육을 받으면 국가지원금을 매달 칠십오만 원씩 육 개월간 지급을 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일자리를 보장해 준다고 하는 시니어 인턴십 모집에 참가했습니다. 하지만 지원금, 일자리 보장 없었습니다. 첫 번째, 전국적인 규모의 사기. 서울에 본사를 두고 무려 전국 열두 곳의 센터를 교육 규모 보십시오. 의심하기 참 힘든 규모입니다. 두 번째, 피해 노인 삼천오백 명. 피해자 대부분은 환갑이 넘은 나이에 일해서 생계를 잇는 빈곤층이었습니다. 피해자분이 교육을 사회받으면 자격증을 준다고 그랬습니다. 육 개월간 금액은 확실히 모르겠는데 육칠십만 원 되도록 보장을 해준다고 해서 칠만 원 가입비인지 교육비인지를 냈다. 일 인당 십칠만 원씩 뜯어낸 금액이 총 육억 원이었습니다. 세 번째, 시니어 인턴십이라는 그럴듯한 이름. 있어 보이죠? 시니어 인턴십이라는 그럴듯한 이름으로 포장했습니다. 그리고 칠만 원은 소송 걸기 애매한 금액입니다. 소송비가 더 들잖아요. 아주 사기꾼다운 수법. 예시 이. 자격증 따면 취업해 주겠다. 전남 광주 어르신을 상대로 한 자격증 장사. 여기는 미등록 민간 자격증을 공인 자격증으로 둔갑했습니다. 제가 지난 자격증 탑 파이브에서 말씀드렸죠. 민간 자격증 요거 진짜 조심하셔야 된다. 그쵸? 민간 자격증 몇 개 있다 그랬죠? 전국적으로 오만 삼천 개. 그쵸? 우리나라는 민간 자격증 그 막 발급해 줄 수 있다 그랬잖아요. 자격증 관련된 이 사기가 너무 많아요. 너무. 그 다음에 예시 삼 번 보실게요. 오십팔 세 임모 씨는 병원 취업을 목표로 한 민간 교육기관이 주관으로 하는 자격증, 노인치매관리사, 노인심리상담사 등 이백팔십만 원을 들여 네 종류 자격증을 땄지만 일 년이 넘도록 취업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자리를 구하는 노인들에게 오 년 동안 구천 명에게 자격증을 남발하고 구억여 원을 챙긴 사건입니다. 일단 일자리가 되게 구체적이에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느 병원, 어느 병원, 어느 병원 하면서 병원 이름을 쭈루루룩 대요. 그리고 노인 치매관리사, 노인 상담관리사 이러면서 노동직이 아닌 앉아서 일할 수 있는 보다 전문직인 이런 직을 대면서 백 퍼센트 취업을 약속합니다. 그런데 취업 없습니다. 그래서 피해자분들이 육 개월 기다리고 일 년 기다리고 일 년 육 개월 기다리고 정말 많은 게 자격증 사기입니다. 자격증 사기는 너무 많아서 일일이 열거할 수조차도 없습니다. 자격증 사기 같은 경우에는 민간 자격증 사기가 대부분이거든요. 일단은 교육비 받고 취업 백 퍼센트 시켜준다. 교육 받게 하고 나서 취업 나몰라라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예시 일 번처럼 최근 들어서 한 것은 정부 지원금 주겠다라고 거짓 약속하고 속이는 경우, 요게 이제 신종사기이고요. 두 번째는 민간 자격증인데 간 크게 공인 자격증인 것처럼 속이는 경우, 세 번째는 병원 취업, 이런 식으로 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하는 경우, 이런 경우 외에는 거의 없다. 무슨 자격증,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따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자격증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바리스타 자격증, 바리스타 자격증 없어도 거기에서 하루나 이틀, 연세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몇 시간만 배우면 바로 커피 뽑을 수 있습니다. 내가 커피가 너무 좋다. 그런 경우에는 바리스타 자격증 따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커피가 좋아서 하는 거지, 그걸 뭐 커피를 진짜로 내리기 위해서 바리스타 자격증 따는 게 아니고요. 음식 같은 경우도 주방에서 일하고 싶다 그러면은 직접 가서 배우시면 됩니다. 굳이 자격증 안 따셔도 얼마든지 다들 일하실 수 있습니다. 애견돌봄 마찬가지입니다. 민간 자격증 같은 경우는 오만 삼천여 종이 현재 우리나라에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자격증이 없어도 다 취업이 가능한 것이고, 국가 자격증, 그러니까 산업인력공단에서 나오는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공인중개사, 산업안전관리기사, 요양보호사, 전기기능사, 산업안전기능사, 지게차 이런 거 몇 개만 빼면 따지 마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소용없는 경우가 부지기수다. 그래서 자격증 같은 경우에도 꼼꼼하게 따져보시고 따셔야지, 자격증 관련 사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함께할 오이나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